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것은 그냥 순종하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그 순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두 가지의 말씀, 신명기 10장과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앞에도 보시면 행복을 위하여 하나님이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말씀하셨고, 또 그 다음에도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순종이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 하는 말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있죠. 보통은 전통적으로 안식일은 토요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안식일의 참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바로 이 주일을 우리는 안식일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용어적으로 주일을 이야기해도 여러분께서 이 안식일로 같이 이해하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거룩한 주일을 지키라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사실 굉장히 많은 논쟁과 혼란이 있어 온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주일성수에 대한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 이제 오래전부터 신앙생활 해오신 분들이나 특별히 이제 우리 어떤 정통 교단, 뭐 장로교, 통합합동, 고신측 이렇게 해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에게 이 주일 성수를 물어보면 아마 한 번쯤은 그런 기억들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그죠? 주일 성수하면 무조건 주일을 지키고 돈도 쓰면 안 되고 그렇게 우리가 배워왔던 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설적으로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도 교회 주일에도 뭐 먹을 걸 사 먹으면 안 되니 결국에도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없으니 그 일을 누가 다 감당하죠? 여자 성도님들이 다 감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에게 있어도 주일은 주일이 아니라 죽일 날이 되는 겁니다. 역설적이죠. 남자분들은 편하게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일 때문에 모든 여자 성도님들은 그 주일이 계속 뜨거운 불을 떼면서 식사를 해야 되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요즘도 남성교회가 한 2번 정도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거 좀 더 늘리시고 설거지도 좀 도와주시고, 제가 처음에 당회 때 제가 설거지 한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조금 장로님들이 반대를 하시더라고.
네, 저 설거지 잘합니다. 제가 신한대원 다닐 때 3년 내내 설거지로 학비를 벌었습니다. 학교에서. 그래서 뭐 그게 꼭 그게 아니어도 우리가 어쨌든 주일을 온전히 주일답게 보내기 위한 그런 장치들이 우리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자 성도님들도 같이 보낼 수 있는 게 참 중요하겠죠. 물론 뭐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잘 섬기고 있다는 건 너무 더 감사를 드립니다. 자, 어쨌든 주일을 대해서 이런 어떤 사람들의 의견들이 좀 많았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주일을 지켜야 한다. 그래서 전통적인 주일 성수파가 있었고요. 또한 요즘에는 주일을 좀 융통성 있게 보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적극적인 대처와 그리고 절충적인 방식의 주일 성수의 방안을 찾는 중도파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아, 예배만 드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캠핑장 가서 그냥 유튜브 틀어놓고 그것도 예배지, 그렇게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 성경에서 유튜브를 보지 말라 뭐 이런 말도 없기 때문에 해석에 대한 차이가 있지만, 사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저도 약간 보수적인 교단에서 배웠기 때문에 이왕이면 영상으로 드리는 것보다 저는 본당에 와서 예배당에 와서 주일을 예배를 지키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이건 저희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사정이 생겨서 출장을 가셨다거나 아니면 뭐 휴가를 보내셔야 될 경우에 좀 예외가 있긴 하겠죠. 어쨌든 이런 다양한 주일에 대한, 예전만 하더라도 이런 다양한 경험들이 전혀 용납이 되지 않았던 이런 시대를 우리는 살아오면서 지금 현대에 넘어오면서 주일에 대한 개념 또한 많이 달라진 것이 사실인 거죠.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런 젊은이들의 주일에 대한 개념을 좀 불편하게 보기도 하시고, 또 젊은이 입장에서는 꼭 저렇게까지 해야 돼라고 보는 개념들도 사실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주일에 대한 이런 논쟁이 생기게 될까요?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총신대 김지찬 교수님께서 쓰신 데칼로그라고 하는 책에는 이 십계명을 다루면서 왜 이렇게 주일에 대한 혼란이 생길까? 그것은 한국 교회가 지나치게 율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 교회는 장로교가 우세했죠. 장로교는 청교도의 어떤 안식일 사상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식일 사상에서는 주일 성수의 개념이 무조건 이 교회에 와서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물론 맞는 말이지만 그것이 여러 가지로 많이 변질되어 왔기 때문에 논쟁이 존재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에서 대표적으로 주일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아주 크게 벌어진 것이 한 사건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1960년대에 바로 박윤선 박사님과 스푸너 선교사님의 사건이 그러합니다. 박윤선 박사님은 원래 고신대학교 교수님이셨죠. 스푸너 선교사님은 한국에 선교하러 오셨던 선교사님이신데, 이 스푸너 선교사님이 안식년을 맞이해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원래는 목요일날 배가 뜨려고 했는데 날씨의 사정상 주일날 배가 뜨게 된 거예요.
박윤성 교수님께서 이 스푸너 선교사님을 배웅하기 위해서 이제 주일날 그 배를 가야 되잖아요. 시간을 보니까 선교사님을 배웅하고 그리고 그 근처에 있는 부산항 근처에 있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선교사님이 아침 일찍 가셨습니다. 갔는데 표가 없잖아요. 이분은 떠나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거기 있는 이 배 승무원들이 거부를 하신 거예요. 안 됩니다. 탈 수 없습니다. 나 누구 좀 만나러 가야 됩니다. 막 이런 실랑이 끝에 간신히 허락을 받고 스푸너 선교사님께 인사를 드렸는데 아차, 예배 시간이 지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스푸너 선교사님과 어쩔 수 없이 선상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왔습니다. 이거를 그 주변에 있는 목회자들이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선교사님, 그 박윤성 총장님을, 교수님을 막 비난했어요. 어떻게 목사가 주일날 예배를 안 지키고 성전의 예배를 안 지킬 수가 있습니까? 박윤성 교수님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래이래서 자초지종이 이랬습니다. 그래도 안 됩니다. 이건 주일 성수가 아닙니다. 사과하십시오. 목사님이 거부한 거예요. 내가 왜? 난 양심상 문제가 없습니다. 난 예배를 드렸고 꼭 성전이 아니어도 되지 않습니까? 이런 가운데 이것이 노회의 문제가 된 거예요. 노회에서 이 문제를 고신총회에 질의를 올렸습니다. 이러한 박윤성 교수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신총회는 오랜 논쟁 끝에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일 성수에 관해 본인 양심에 거리낌이 없다 할지라도 교회의 덕을 위해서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 사과를 하십시오. 권면을 한 거예요. 이 이야기들을 박윤성 교수님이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이분도 한 성깔 하시거든요. 안 했습니다. 내가 왜 합니까? 나는 신앙 양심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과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총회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면 당신은 고신대에서 교수 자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무기한 정지를 시켜버렸어요. 사과할 때까지 당신은 교수의 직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박윤성 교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분은 총신대로 학교를 옮겼습니다. 이게 아주 유명한 사건이에요. 이것이 과연 여러분 지금 생각해보면은 뭐 그냥 예배 드리면 되지 라고 할지 모르지만 또 고신 입장에서는 이것이 주일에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과연 어떤 게 맞는 거냐? 주일 성수에 대한 지금으로 보면 어쩌면 여러분들에게나 우리에게 아무렇지 않을 수 있는 일일 수 있지만 1960년대에 이 당시의 세상은 그러했다는 겁니다. 아마 그 당시에 했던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교회에서 뭐 100원이라도 쓰면 엄마 아빠한테 혼나고 이런 일들, 뭐 주일 성수 주일 한 번도 빠지면 안 되고 예배까지 드려야 되고, 그 당시 또 오후 예배까지 있으니까 오후 예배까지 다 드려야 되는, 그래야 온전한 주일이다라는 게 많았죠.
지금 와서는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죠. 어쨌든 지금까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안식일에 대한 주일 성수에 대한 개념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떨까요, 여러분? 사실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에 대한 개념이 우리보다 더 철저합니다. 기원전 2세기에 에티오쿠스 암피파네스 4세라고 하는 이 헬라에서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서 네 개의 나라로 나눠졌을 때 이 유대인을 지배했던 사람이 바로 에피파네스 4세라고 하는 황제였어요. 이 황제가 유대인을 괴롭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성전에서 모르지만 삼겹살 구워 먹고 제우스의 돼지피를 올려서 여기다 제단을 드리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면서 유대인들의 미움을 샀는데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 뭔지 아십니까? 이들이 안식일에만 유대인들을 공격했어요. 안식일에 유대인을 공격했을 때 유대인들이 그 공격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그대로 받았습니다. 왜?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로 인하여 에피파네스 4세는 그러한 유대인의 어떤 종교적 열심을 이용했고, 그래서 꼭 안식일에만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서 유대인들을 학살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2000년이 지난 지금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인정하고 싶든 인정하지 않든 유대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민족 중에 하나입니다. 2000년 동안 떠돌아다녔고 나라 없이 1948년도에 팔레스타인 해방 이후로 나라 없이 보냈던, 그 전까지 나라 없이 보냈던 그들의 삶이 갑자기 미국의 어떤 경제를 주무르고 있고 세계의 경제를 유야무야 주무르고 있는 존재가 된 이유가 뭘까? 많은 학자들이 연구하면서 그들이 내었던 대부분의 공통적인 의견은 뭘까요? 그들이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켰기 때문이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만큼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을 지탱하는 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주일을 지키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주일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주일이 정말 여러분들의 삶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목숨을 걸 만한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여기서 여러분이 단순히 주일날 일하지 말라 그 차원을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보겠지만 정말 주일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뭔지, 왜 주님은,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많은 날들도 있지만 왜 특별히 일곱째 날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특별히 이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을까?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그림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여섯째 날 동안 창조를 하셨는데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둘째 날 궁창 위의 빛과 궁창 아래의 물, 셋째 날 씨 가진 열매와 씨 맺는 이런 채소들을 만드시고, 넷째 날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다섯째 날 물고기와 그리고 이 새를 만드셨고, 여섯째 날 사람과 동물들을 만들었죠. 이날을 우리 이렇게 보지만 저 그림을 통해서 보면 다 짝이 있어요. 첫째 날 빛을 만들고 넷째 날에 그 빛에 들어가는 태양과 달과 별을 만드셨죠. 둘째 날 하늘, 밑에 땅, 물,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새와 물고기를 만드셨어요. 셋째 날에 씨 가진 열매와 씨 맺는 채소를 만드셨고, 그리고 그거를 먹을 수 있는 사람과 동물을 여섯째 날 만들었죠. 그러니까 다 각자의 날들이 다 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일곱째 날은 뭘까요? 그 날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짝을 맺은 날이었다는 거예요. 혼자 일곱째 날이 그냥 있기에 하나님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으니 하와를 지었던 것처럼 이 날을 하나님 특별히 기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짝을 맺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출애굽기 31장 13절에서 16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 좀 강조되어지는 게 두 개였죠. 하나는 너희 대대의 표징과 대대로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이건 어디에 나오는 단어일까요? 바로 결혼할 때 나온 단어라는 거예요. 부부간에 결혼을 하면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되도록 눈에 흙이 들어갈 때까지 뭐 그렇게 영원한 대대로 결혼을 하듯이, 하나님과 안식일은 단순히 그냥 일요일날 쉬어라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와의 맺는 영원한 언약이라는 거예요. 출애굽기나 민수기에 보면 안식일을 안 지켰을 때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게 나오는 장면들이 있죠. 출애굽기에는 불을 피웠다고 죽입니다. 민수기에서는 나무에 따고 죽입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너무하다는 관점이 아니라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바람을 피웠다, 다른 남자와 다른 여자와 뭔가 부적절한 관계를 맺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속이 뒤집어지지 않겠어요?
일어나는 대부분의 사건, 살인 사건에서 가장 잔인한 사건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치정에 의한 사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남자가 바람을 핀다거나 아니면 여자가 뭔가 바람을 핀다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떤 살인 사건이 일어난 경우는 매우 살인의 정도가 잔인하다고 하죠. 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뺏겼기 때문에. 안식일을 하나님이 이렇게 잔인하게, 우리가 보기엔 잔인하게 하는 이유는 이 날이 하나님과 나와만의 날인데 하나님과 나와의 날에 왜 다른 것이 들어가느냐? 하나님과 용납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 그 어떤 것과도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좋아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이 왜 이렇게 잔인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비춰봤을 때를 돌아보시면 된다는 거죠. 내가 마땅히 사랑받아야 될 나의 존재가 그 사랑을 빼앗겼을 때 그 모습이 과연 얼마나 우리가 잔인할 수 있을까? 사람들은 그럴 때 도덕이고 법이고 없는 거죠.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 거룩한 안식일, 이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지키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정말 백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주일을 지키는 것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는 시금석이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시 이 말씀의 본문으로 들어가서 그렇다면 이 주일을 지킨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는 주일을 지킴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뭘까? 이거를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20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그럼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지킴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뭘까요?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뭘 기억해야 될까요? 하나님 뭘 우리를 기억하게 할까요? 십계명은 출애굽기와 신명기 두 군데 나오죠. 네, 딱 두 군데 나옵니다. 근데 신명기와 출애굽기의 십계명이 거의 다 같지만 극명하게 차이 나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안식일에 대한 규정입니다. 다른 거는 거의 다 비슷해요. 순서가 조금 바뀐 건 있지만 그러나 다 똑같아요. 근데 안식일을 지켜라, 지켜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출애굽기의 십계명과 신명기의 십계명이 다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출애굽기 20장 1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출애굽기에서 보면 모든 것을 만들고 쉬었어요. 하나님의 창조죠. 자, 그렇다면 신명기 5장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여기서는 뭘 기억하라고요? 너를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그러니까 두 가지를 종합해 보면 우리가 이 주일을 기억할 때 두 가지 사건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뭘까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주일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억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기억은 우리의 신앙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죠. 유대인들의 신앙은 언제나 과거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들을 회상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매년 유월절이 되면 그들은 또 초막절이 되면 그들은 사막에 가서 초막 텐트를 쳐놓고 일주일 동안 그 텐트를 치며 우리 조상들이 했던 이야기를 무한 반복해서 들려줍니다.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그죠? 귀에 딱지가 들어가도록 기억하는 거예요. 그 기억을 통하여 이제 이 자녀들이 나중에 다시 하나님을 잃어버렸을지라도 다시 돌아왔을 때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암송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간다는 거죠. 과거를 기억함으로써 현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가장 밥맛이 없습니까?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을 모르는 사람. 그죠? 지금은 엄청 잘 되니까 자기가 예전부터 잘 된 줄 알고 착각하고 올챙이적 시절은 싹 까먹으려고 하는, 자기의 과거를 은근히 지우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성장할 수 없죠. 그러나 내가 과거에 어떠했는지 그 과거를 통하여 하나님 나를 붙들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변하지 않죠. 오히려 더 믿음 가운데 성숙해 가는 거죠. 그러기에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매주마다 반복적이지만 신앙의 고백을 하게 하고 우리가 말씀을 암송하게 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고 여러분들을 못 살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런 기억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날을 특별히 구별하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핵심, 한 주 동안 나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것이 주일이 되어 다시 한번 기억하고 이 날을 내가 구별하여 지키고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일을 할지라도 이날 가운데 이끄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20장 10절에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무슨 말이에요? 이날은 내 날이야.
주일은 여러분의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라는 거예요. 결혼식 하면 그 결혼 기념일이 나와 부부와의 날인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는 아닐지라도 나에게는 그날이 중요하잖아요. 우리 아이가 생일이었어. 이 아이의 생일을 맞이하면 이 하루 종일 그 아이의 생일을 우리가 챙겨주고 축복해줍니다. 이날만큼은 그 아이의 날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그날을 못 지키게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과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원아, 오늘 생일인데 아빠가 교회에 일이 생겨서 오늘 너 생일을 못 챙겨줄 것 같아. 미안해. 이렇게 해야 되지. 오늘 아빠 일이 있으니까 네 생일이야? 그 다음 내년에 하면 되니까 그냥 넘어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부모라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함부로 하지 않죠. 왜? 이 날만큼은 이 아이의 생일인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주일을 지킴에 있어서 이 주일만큼은 여러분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일했으니까 일요일은 좀 쉬자, 그냥 교회 갔다 와서 쉬자, 이건 여러분의 날인 거죠. 그러나 이 날은 주의 날이기 때문에 내가 주의 날에도 주님이 쉬라고 하니까 나는 주님이 쉬는 그날에 온전히 쉬면서 주님과 안식을 누리리라. 전혀 다른 거죠, 여러분. 똑같이 쉬지만 쉬는 의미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이 피곤하니까 일요일 날은 쉬자가 아니라 주님이 이 날을 쉬라고 했고 이 날은 주님의 날이니까 내가 주님 안에서 온전히 쉰다. 이 개념이 우리가 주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이렇게까지도 쉬라고 그랬어요. 출애굽기 34장 21절 말씀 읽어볼까요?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추수하고 올 때 바빠 죽겠는데, 근데도 하나님은 쉬라 그랬어요. 왜? 내 날이거든. 그만큼 하나님은 이 안식일을 너무 귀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날을 귀하게 여기는 날들이 있으시죠? 뭐 각자가 좀 다르시겠지만 그 날이 되면 여러분들 그 날을 위해서 아마 모든 거를 준비할 겁니다. 예를 들면 휴가를 딱 놔두고 있으면 휴가 전까지 모든 일을 마치고 휴가 때는 전화기도 꺼놓고 갈 정도로 우리는 그 휴가를 집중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주님의 날에는 주님의 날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얘기하잖아요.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하라고. 20장 9절에도 나오죠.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하지 말라는 게 아니죠. 그러나 힘써 네가 행해야 될 때가 있고 이날은 내가 지켜야 될 때가 있다 라는 것을 우리 주님은 우리 안식일을 지키면서 우리 주일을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주님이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시간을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시간을 거룩하게 한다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왜 이렇게 시간이 중요할까요?
유대인의 신학자였던 헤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모두 공간의 매력에 빠져서 공간을 차지하느라고 애를 쓰다가 그만 자신의 고귀한 생명과 시간을 소비해버리는 존재가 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좋은 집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왕이면 좋은 차를 사기를 원하고, 이왕이면 좀 더 스타일을 멋있게, 이왕이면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껏 하기를 원하죠. 이거는 뭘까요? 이게 공간적인 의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은 공간 속에서 내가 누리고 싶은 것을 누리기를 원하죠. 그리고 이러한 공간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젊음을 바치고 우리의 시간을 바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공간이라는 것이 영원할까요? 우리 반주자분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셨죠? 좋을 때입니다. 앞으로 계속 좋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처음 내가 가졌던 그 손을 잡았을 때 그 짜릿함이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그럴까요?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다른 기쁨을 주지만 우리의 육신은 후패해져 갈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새로 뽑은 차는 한 6개월만 지나면 이미 그 차는 이미 오래된 차가 되고요. 여러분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핸드폰을 뽑으셔서 아주 곱게 곱게 가지고 간 핸드폰도 1년만 지나면 반값밖에 안 되는 그러한 공간이 주는 그러한 허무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공간을 위해서 6일 동안 열심히 달려간다는 거죠. 그러는 모습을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안식이라는 것을 통해서 일곱째 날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간의 압박으로부터 벗어나라는 거예요. 벗어나야, 그래서 안식을 누려야 다시 새로운 공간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방향을 잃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의 사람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방식은 날짜의 개념이 어떨까요? 우리는 아침으로부터 시작해서 저녁이 되어 하루가 됐습니다. 그죠? 창세기는 어떻죠? 저녁이 되어 아침이 되니 하루가 됐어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저녁은 쉼의 의미가 있죠. 결국 하나님의 하루는요, 쉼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쉬실까요? 하나님은 안 쉬시죠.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심으로 우리의 하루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슨 일 할 때마다 기도하시잖아요. 뭘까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내가 그분께 그분 안에서 누리는 쉼을 통하여 그리고 내 일을 감당하는 거죠. 물론 여러분 열심히 일하다가 안 돼가지고 기도하는 경우도 있죠. 하나님 AS 해주세요 이런 경우도 있지만 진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으로 방향이 정확하다면 우리는 먼저 쉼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경험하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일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달력들을 보면 주일을 제일 첫날로 하죠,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은 토요일을, 주일을 제일 마지막에 넣습니다, 달력에. 근데 보통은 주일을 제일 앞에 넣죠. 왜 그럴까요? 쉼이 그날 하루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머무는 삶이, 그것을 기억하고 나아가는 삶이 우리의 하루를, 이제 여러분이 달려가야 될 그 하루를 복되게 하는 날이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주일의 의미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주일이 주고자 하는 진정한 의미, 공간에 빠져서 그 수많은 공간을 누리느라 여러분의 삶이 정신없이 가지만 한 번의 멈춤을 통하여 이 시간의 성소, 시간의 성소인 이 주일을 우리가 온전히 지킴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복의 시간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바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삶이 우리를 건강하게 이끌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주일의 의미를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 하는지, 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일날 일하지 말라고 하는지, 그것이 나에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주일에 나에게 쉰다는 것이 피곤해서 내 잠을 보충하는 시간만이 아니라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른 날들과는 구별하기 위하여 드리는 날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토요일 저녁부터 주말을, 주일을 잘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주일날 쉬니까 토요일날 밤새도록 놀고, 주일날 아침에 예배 와서 졸고, 그러다가 다른 시간을 가지는 그런 선택과 옵션이 아니라 오직 주일을 예배하기 위한 토요일의 시간이, 토요일 저녁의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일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우리가 최상의 컨디션으로 여러분들이 몸을 준비하는 것처럼 주일은 가장 복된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됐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기뻐하시는, 나를 향하여 방긋 웃으시는 그 날의 의미를 우리가 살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의 또 다른 이제 그 다음 날의 월요일의 삶과 우리에게 치열하게 달려간 삶을 하나님은 더욱더 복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 말씀의 의미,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주일의 의미, 이것을 이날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께 여러분을 위하여 준비해 주시는 이 복을 이 주일을 지킴으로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